나는 근돼왕이다. 성시경의 먹을텐데에서 소개된 중랑구에 위치한 한국횟집, 일행의 노력으로 힘들게 예약에 성공했다. 식당 분위기는 옹기종기 괜찮은 편이다. 시작과 동시에 오마카세로 알아서 안주가 나오는 시스템이라고 한다. 주차는 바로 옆 공영주차장에 주차하면 편하다. 공영주차장에서 1, 2분만 걸으면 한국횟집이 나온다. 여기서 바로 우회전. 바로 여기다. 들어가보자. 메뉴는 이렇고 유명인들이 엄청 방문한 것 같다. 핫한 곳 열심히 해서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단품들로 먹어도 되지만 근돼왕은 성시경의 먹텐의 발자취를 쫓아왔기에 오마카세로.
여기는 원래 되게 많아.
안녕하세요, 시경 형님. 처음에 전복내장죽, 전복초밥,
유튜브에서 나도 보고 왔는데, 뭐 이거 술 먼저 드시고 그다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감태와 메로구이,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막으로 카이센동도 나온다.
음, 지인이 하는 시부모님 같이 살아서 여기 옆에서는 먹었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몰라서
미역국도 끝내준다고 한다. 하지만 근돼왕은 안 좋아한다. 사이드로 가자미구이까지 매우 푸짐하다. 전복부터 먹어보자.
괜찮아.
이거 진짜 엄청 맛있다. 인정. 횟집에서 이런 비주얼의 카이센동이라니 신기하다. 메로구이도 오동통항에 매우 알차고 맛있었다. 영상 끝까지 가시면 방어도 나옵니다. 채널 고정. 첫 번째 회를 내주면서 고등어구이와 명란마요가 나왔다.
이것도 되게 맛있다 했는데.
도미 광어회의 청어알 꽤 맛있었다. 미역국
한 반병은 마신 것 같은데.
패스. 계란찜 나왔다. 정말 오마카세에 나오는 맛과 굉장히 흡사했다.
네, 고맙습니다.
청어알 하나도 안 비리다. 소라가 나왔다. 쏘쏘.
그래서 한번 옛날에 같이 좀 모시고 싶어가지고, 그, 아,
가리비 버터구이, 버터맛, 새우도 고소하다. 보리숭어랑 농어라고 한 것 같은데 근돼왕은 그냥 그랬다. 오, 튀김, 장어튀김과 새우튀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었다.
예, 잠시만요. 하순이 어디 갔지?
가위로 자르니 엄청 바삭거린다. 아주 오동통하고 바삭하고 매우 잘 먹었다. 느끼해질 순간에 매운탕이 딱!
아, 네. 고맙습니다.
이런 방어까지!
네, 감사합니다.
미나리의 생선살도 푸짐하게 들은 탕이다. 매운탕 끓기 전에 방어냠.
거기, 그, 장문, 우리도 처가댁이랑 생각을 해가지고,
직접 만드신 표고쌈장도 올려봤다. 맛있다. 근데 역시 방어는 느끼하다. 나만 그런가? 느끼할 땐 김에 싸먹는 게 제맛이지. 식사 타이밍에 나온 연어초밥, 광어초밥, 쏘쏘. 욕먹을 수 있겠지만 방어가 느끼해서 샤브샤브 했다.
왜, 기억이 너무 많이 나잖아.
겁나 맛있다. 배불러서 자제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아니.
5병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